위 점막에 염증이 생긴 상태를 말하는 위염. 갑작스럽게 발생할 수도 있고 만성적으로 오랜 시간에 걸쳐 진행되기도 하는데요. 위 점막은 위산이나 소화효소로부터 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지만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점막이 손상되면 염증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위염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 감염입니다. 이 균은 위에 오래 머물면서 점막을 자극해 만성적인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과도한 음주, 흡연, 진통제나 스테로이드 등의 약물 장기 복용, 불규칙적인 식습관, 스트레스, 자극적인 음식 섭취 등이 위 점막을 자극해 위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위염의 증상은 다양하지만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것은 상복부 통증이나 불쾌감, 그리고 속쓰림과 소화불량인데요. 메스꺼움과 구토, 식욕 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하면 위 점막의 출혈로 인한 흑색변이나 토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위염은 일반적으로 위내시경 검사를 통해 진단이 이뤄집니다. 위내시경 검사를 통해 직접 위 점막을 관찰하고 필요할 경우 조직을 채취해 헬리코박터 감염 여부나 다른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혈액 검사나 분변 검사를 병행하기도 합니다. 헬리코박터균이 원인인 경우 항생제와 위산 억제제 등 제균 치료가 필요하며 약물이나 음주 등의 자극에 의한 위염은 해당 원인을 제거하고 위산 억제제와 제산제, 점막 보호제 등을 사용해 치료하게 됩니다.
급성위염은 비교적 치료가 쉽고 빠르게 호전되는 편이지만 만성위염은 장기적인 관리와 생활습관 개선이 중요한데요. 자극적인 음식이나 술, 담배를 피하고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를 실천해야 합니다. 진통제나 소염제를 복용해야 하는 경우에는 위장 보호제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며 위장질환에 가족력이 있는 사람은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내시경 검사를 통해 조기 발견과 예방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